안녕하세요. 위드앤퍼실리테이션입니다. 그동안 미로 협업 툴 잘 사용하고 계셨나요? 개인적으로 사용하기에는 무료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협업 툴인데요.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계셨다면 지금쯤이면 나도 한번 유료로 결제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미로 협업 툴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쉽지만 모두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대학생, 대학원생, 교수자에 한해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미로를 무료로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교육용 계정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교육용으로 승인을 받게 되면요, 무려 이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유료 기능을 포함해서 팀 멤버를 나를 제외하고 아홉 명까지 초대해서 협업도 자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대학생, 대학원생이라면요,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교육용으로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요, 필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학교 계정의 웹메일이 필요합니다. 학교마다 신청하는 방법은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다니고 있는 대학원 같은 경우도 웹메일 계정을 신청하니까 학교 계정으로 되어 있는 웹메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학교 시스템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웹메일 계정을 만들어 주시는 것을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교육 계정으로 신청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미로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크롤바를 가장 밑으로 내리게 되면요, 하단에 구성되어 있는 메뉴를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플랜 및 pricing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Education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화면이 바뀌면 Apply Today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무료 계정을 신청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학생으로 선택하고 이름을 작성을 했는데요. 혹시라도 내가 교수이다 라고 하시는 분은 educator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Educational email에는요, 내가 학교 계정으로 되어 있는 웹메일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계정을 넣게 되면요, 계정이 유효하다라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엔 University 대학교 선택해 주시고요. Education Institution에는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 이름을 영어로 쓰시면 돼요. 마지막엔 미로를 어디에 쓸 거냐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간단하게 나는 팀 프로젝트로 사용하고 싶다라고 영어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밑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신청이 잘 되었다라는 화면이 나오고요. 최대 십 일 정도 소요된다라고 나오긴 하는데 제가 신청했을 때도 한 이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학교 계정의 웹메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신청이 완료되었다라는 메시지가 회신이 되었을 거고요. 미로 측에서 승인이 완료가 되면 승인이 완료됐다라는 메시지를 한 번 더 메일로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미로에 로그인할 때 학교 웹메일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승인받은 날부터 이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도 얼마 전까지는 유료로 결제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인 덕분에 우연히 알게 돼서 교육용으로 계정을 바꾸고 현재는 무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대학원생이라면요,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교육 계정으로 신청해서 무료로 미로 협업 툴을 자유롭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